날이 크니까 거라.
네.
게시해 주셔서 많이 잡았어요.
그래요?
네, 장사 잘 되겠다 오늘.
연교하면은 몇 번 샀잖아요.
네, 어른들이 게시해 주시면 장사 잘 돼요. 고맙습니다.
된다는 소리지. 이게 다 콜라다는 소리죠. 네. 근데 그릇이 있어가지고. 나눠드릴까요? 네. 어떻게 떡을 조금 넣어드려요? 어떻게 떡을. 잘 나왔다. 너무 맛있겠다.
응, 알았어요. 내가 튀길게. 다시 넣으면 이거 기름을 먹어서. 아, 그래? 겨울에는 안 뜨겁다고?
예, 깍두기 조금 더 매워요.
따로 포장? 따로 했어 그냥. 양 많이 넣어드렸고요.
네.
할 거야?
나 너무 많으니까 선택장애가 와.
네. 손님은 얼마씩 해드릴까요?
이렇게 세 개 섞어주시면 안 되나요?
안 되네. 해드려야 되겠지요? 이 상황에서.
조금 많이
<laughs>
계산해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사장님.
혹시 모르니까 맛 좀 하나 가져드릴게요.
아, 네네.
선생님 이렇게 하나 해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유, 나 해드려야 되겠지요.
이쁜 언니 탓이야. 가 맵구나. 네, 감사합니다.
매운데 되게 맛이 괜찮아요. 예.
이거 10,000원. 네.
야.
애들 좋아하겠다.
우리 오늘 완전 완전 오늘 회식하겠는데?
살이 많아서 드실만 해요. 우리 거. 예. 손님은요?
필요하세요?
아니, 아, 굳이 안 하셔도 돼요?
아니, 안 해도 돼요. 아, 꼴찌 안 드셔도 돼요.
저기하고 다르니까. 서비스 얘는 그냥.